다섯 브랜드 유아 책장, 한샘, FONOW, KURUA, 양지가구, 포더홈을 비교합니다. 크림, 화이트, 그레이 색상 조립 과정을 보여드립니다. 5위입니다. 아이방을 더욱 밝고 따뜻하게 한샘샘 어린이 책장 2단 200cm 크림 화이트 A로 아이만의 공간을 멋지게 꾸며주세요. 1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FONOW 아기 책장은 아이의 책 읽는 즐거움을 북돋아주는 완벽한 아이템. 15% 할인가로 80,000원에 만나보세요. 깔끔한 흰색 디자인의 수납력까지 갖춘 유아책장으로 아이방을 더욱 멋지게 꾸며보세요. 3위입니다. 공간을 효율적으로 KURUA 학생 대용량 회전형 책장으로 수납 걱정 끝. 4단 구성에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원형 디자인으로 아이방, 거실 어디든 완벽하게 지금 바로 49,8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아이들의 책을 위한 완벽한 선택. 양지가구 4단 전면 책꽂이가 49,000원에 따뜻한 멀바우 원목으로 제작되어 아이방을 아늑하게 만들어줘요. 아이가 좋아하는 책을 쉽게 꺼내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1위입니다. 포더홈 체크 책장. 놀라운 가격 인하. 지금 50개 한정 할인 쿠폰으로 56% 특가 혜택을 누리세요. 원목 디자인의 예쁜 책장을 59,910원에 만나보세요. 아이방을 위한 최고의 선택.